초중고 시절 그리고 대학생까지 엄마가 항상 속칭 이제 엄친딸 엄친아들하고 이렇게 너무 비교를 해가지고 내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런 울분이 나한테 있었는데, 그래서 작년에 다른 학교 다니면서 엄마 아빠 몰래 또 편입을 준비했잖아. 그래가지고 또 내 적금 붓던 거 다 깨가지고 원서비 넣고 그렇게 나름 열심히 엄마 아빠한테 효도하고 싶고, 엄마 아빠 그렇게 비교하는 그 친구들과 비교당하기 싫어서 편입을 준비해서 편입을 했잖아. 결과적으로 내가 가고 싶은 데 갔고 엄마 아빠도 이렇게 만족스러운 학교 가서 정말 잘 됐잖아. 앞으로 2013년도 그리고 앞으로 또 나 나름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는 엄친아들 엄친딸들이랑 좀 비교 좀 그만했으면 좋겠고, 엄마 아빠 너무나도 사랑하고 앞으로도 정말 듬직하고 멋진 아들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 엄마 사랑해.